You say something for tonight's victory?
Thank you very much for coming today. It was a great team win. I mean, we didn't give up. We played hard today. It was a great, great win for us today. Thank you.
오늘 이렇게 경기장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저희 팀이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했기 때문에 이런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니퍼트 선수 인터뷰를 항상 들을 때 보면 우리 팀을 이야기할 때 great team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You always say a great team when you uh, refer our Doosan Bears.
Yeah, 맞아. What's he want me to say?
네, 뭐 그, 그래서
너무나
he's trying to say you're a humble guy, I think.
기분이 좋아요.
Yeah, 맞아.
네,
Uh, he always makes it happy and everybody fans as well.
팬 여러분들께 니퍼트 선수가 한국말로 마무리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Please say something for the uh to the fans in Korean, please.
잘해요.
오늘 경기 와서 너무 고마워. 사랑해요.
니퍼트 선수였습니다. 사인을 담아주세요. 철웅이가 대신 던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한 문장을 구사했습니다. 일단 오늘 정진호 선수가 혼자서만 이 득점. 다 정진호 선수가 득점한 거예요. 오늘 경기 승리 소감 부탁드립니다.
어, 요즘 좀 어, 작년만큼 많이 못, 이기지는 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일 승 일 승 채워가고 있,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조금이라도 승리에 도움이 된 것 같아가지고 기분 좋습니다. 네.
원래 이렇게 진지했어요.
예, 저 항상 진지합니다.
항상 진지해요. 그래요. 오늘 홈런도 때려줬어요. 우리는 득점이 상당히 쉽지 않아서 팬 여러분들께서 득점을 좀 원하고 있었는데 혼자 시원하게 홈런을 좀 때렸습니다. 어땠어요?
그냥 자신 있게 돌리려고 했는데 그게 어떻게 운 좋게 홈런까지 이어진 것 같습니다.
밀어친 공이 넘어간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와, 정진호 선수의 앞으로의 모습을 팬 여러분들께서 더 기대해 주실 것 같은데 팬 여러분들께 오늘 응원에 대한 감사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게,
너무 차분해요 오늘. 좀 흥분되게.
저 원래 이런 스타일.
아, 원래 이런 스타일이에요.
예.
알았어요.
앞으로도 계속 응원과 사랑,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럼 제가 예전에 응원가 불렀던 모습에 너무나 심취해 있었나 봐요. 오늘 혼자서 홈런 때렸으니까 응원가 짧게 한번 부르고 들어갑시다. 분위기 좋게.
근데 이게 좀 식상해져가지고 너무
네. 그러니까 조금만, 한 소절만.
조금만
아, 조금만.
날려!
알았어요. 다음 인터뷰 때 나머지 또 듣도록 하겠습니다. 정진호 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 박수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인을 담아서 정진호 선수가 직접 팬 여러분들께 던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날려. 아, 센스가 엄청나요. 네. 어느 쪽으로 던져드릴까요?
정진호 선수. 아니요, 그렇게 쉽지 않아요. 빨리 차를 빨리 갖다 주세요. 빨리 갖다 주세요. 네. 다시 한번. 아, 오늘 홈런 정말 멋지게 날렸는데. 다시 한번 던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쪽으로요? 익사이팅 공으로 던져줬습니다. 정진호 선수의 앞으로 멋진 모습을 기대하면서 박수를 부탁드립니다.